한번 따라해 봅니다. 견고한 신앙, 흔들리지 않는 인생. 우리 옆에 분을 이렇게 다시 한번 축복해 볼까요? 견고한 신앙으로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삽시다. 시작. 예전에 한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어느 마을에 새로 지어진 그런 주택 단지가 있었는데 외관이 굉장히 아름답고 잘 꾸며져 있는 그런 어, 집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비바람이 불게 되니까 그 좋았던 집들이 균열이 가고 무너지는 그런 일들이 있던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겉으로 평상시에 볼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너무나 예뻐요. 그런데 비바람이 부니까 그 건물의 실체가 드러나게 된 것이죠. 외관상으로는 튼튼해 보이고 좋아 보이지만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기초가 너무나 허술하고 약했기 때문에 그 집은 바람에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동일합니다. 우리 인생도 우리의 외면은 아름답게 화장도 하고 이쁘게 꾸미고 가꾸고 아무렇지 않은 듯 보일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내면이 하나님의 말씀에 그 기초를 두지 않고 살아간다면 작은 비바람이 불어 닥칠 때, 우리 인생의 작은 고난과 어려움들이 닥칠 때 쉽게 주저앉고 무너지는 그런 우리의 삶을 발견할 때가 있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 삶의 기초를 어디에 둘 것인가에 대하여 말씀을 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반석에 우리의 삶의 기초를 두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너희가 순종하며 살아간다면 너희 인생에 크고 작은 바람이 불고 폭풍이 몰아쳐온다 할지라도 너희의 삶은 안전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인생 견고한 신앙 위에 세워나가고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이 구절에서 예수님께서 지적하신 문제는 주여 주여 부르지만 그 고백이 삶으로 이어지지 않는 그런 경우이죠. 주님이라고 부른다는 것은 입술의 고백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백이 행동으로 우리의 삶을 통하여 그 고백이 참됨을 드러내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은 말씀하기를 행함이 없는 믿음은 뭐라고 했죠? 죽은 믿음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화려한 신앙의 언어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래서 아름답게 교회 다니는 사람 티를 내면서 여러분 신앙 좋은 사람인 것처럼 우리 입술을 통하여 말을 많이 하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하지 않고 오늘 듣는 하나님의 이 말씀 앞에 내가 복종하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헛되다 하는 것입니다. 헛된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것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예수님께 항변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항변했는데 예수님은 그들에게 뭐라고 하냐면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대단히 충격적인 이야기죠. 이 말씀은 그들이 외적으로 정말 능력 있는 사역자인 것처럼 보이고 실제로 또 능력을 많이 베풀며 행하였을지라도 너희는 하나님과 아무 관계가 없는 사람들이다. 너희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그런 사람들이다. 그렇게 말씀하니 얼마나 이것은 충격적인 이야기입니까? 고대의 교회 교부였던 알렉산드리아의 시릴이라고 하는 분은 자신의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훈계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옳게 믿고 열심히 덕스럽게 노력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심지어 이적도 행하고 예언도 했으며 마귀도 축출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이들이 악하게 되어 자기 주장적인 기만과 욕심에 사로잡힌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자들에 대해 말씀합니다. 그들을 결코 알지 못한다. 시릴 교부가 섬기고 있었던 그 교회가 처음에 이렇게 착하고 덕스럽게 믿음 있는 것처럼 외형적으로 그렇게 보이면서 대단히 능력 있는 일들을 행하고 귀신을 축사하는 일도 행하고 예언도 하고 그런 일들이 그 교회 가운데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나중에 보니까 굉장히 자기 기만적인 삶을 살고 있고 자기 욕망을 채우기 위하여 그와 같은 일들을 행하면서 살았던 것이 드러난 것이죠. 그래서 교회 성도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주의하라고. 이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고. 그들의 능력만 보면 안 된다. 그들이 예언 기도한다고 야, 대단한 신앙 있는 사람이네 생각하면 안 된다. 그들의 말씀을 줄줄 외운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야, 대단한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느냐? 그들이 주님의 말씀대로 진짜 살아가는 삶을 살지 않는다면, 그들이 정말 오늘 듣는 이 말씀을 들으며 순종의 삶으로 정말 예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고백하며 살지 않는다면, 그 사람에 대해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결코 도무지 알지 못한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지 아니했습니까? 그런 사람들을 주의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사람, 사람들이 얼마나 이와 같이 오늘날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영적인 능력을 나타내 보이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 영적인 능력을 보여서 내가 지금 여러분한테 전하고 있는 이 메시지가 참이라는 것을, 그래서 나를 믿고 나를 따르도록 하게 하는 일에 자신의 능력을 쓰는 그런 사람들이 이 시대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 사람들을 교주화시키고 그 사람들을 맹신하고 쫓아가면서 그 사람의 말이라면 다 듣는, 그러나 정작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는 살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의 이적과 기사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증명해 주는 것은 아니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어떤 목회자가 이적과 기사를 베푼다고 해서 그분이 정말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따라 사시는 그런 목회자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그런 일들은 조작해낼 수 있고 사단도 그 일들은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그런 자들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그날에, 곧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날을 그날이라 그렇게 표현하는데, 그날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날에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자선사업을 많이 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놀라운 일을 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교회를 개척하고 많은 교회들을 세운 그런 목회자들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렇게 한다고 천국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간다고 했습니까? 이십일 절 끝에 보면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자기 욕망을 위하여 사역하고 자기 욕망을 채우기 위하여 사람들을 자기의 그늘 아래 끌어들이기 위하여 영적인 능력을 나타내고 기적을 베풀고 이적을 베풀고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며 강단에서 말씀을 선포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충격적인 이야기예요. 당시의 바리새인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당시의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입만 열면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면서 사람들을 가르칩니다. 그런데 그들이 전하고 가르치는 메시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다 해석해 주셨잖아요. 오 장부터 지금까지 말씀을 보면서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되게 가르치고 있는지, 그리고 자신들을 추종하는 맹신자들을, 종교인들을 만들어내었는지 우리는 지금까지 그 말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의 참 뜻을 예수님께서 산상에서 가르치신 이 산상수훈의 귀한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참뜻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배웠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배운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 때에 오늘 주님은 바로 너희가 천국에 합당한 자다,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모쪼록 여러분 모두가 주님이 가르쳐 주신 이 말씀을 마음 가운데 잘 새겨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복종하고 따라감으로 말미암아 천국의 백성으로서의 조금도 부끄러울 것이 없는 그런 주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것을 반석 위에 지은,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의 비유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이 사실을 더욱더 비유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여행을 가보면 와디라고 하는 간헐천이 있어요. 평상시에는 마른 땅인데 비가 오면 범람해서 강물이 되는 그런 천이 있어요. 그게 간헐천인데 그런 지형을 와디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이스라엘은 육 개월이 건기, 육 개월이 우기, 그렇습니다. 사월부터 시월까지 건기죠. 땅이 메마릅니다. 시월에 이른 비가 내리고 그리고 삼, 사월에 늦은 비가 내리죠. 그래서 시월부터 사월까지 또 우기가 되는 거예요. 근데 건기 때는요, 땅을 보면 이게 비가 올 땅인지 아닌지 전혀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그냥 똑같은 메마른 땅이에요. 집을 짓는 사람이 생각할 때에 이 밑에 보면 모래들이 있는데 이 모래 위에다가 이렇게 집을 지으면 참 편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는 주추를 쌓는 것도 너무 쉽고 또 자재를 옮기기도 너무 쉽고 일꾼들이 일을 하기도 너무 편하고 그러면 건축비도 절약될 것이고 그러니 여기다가 집을 지으면 딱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누가 봐도 그렇습니다. 아무 문제 없으니까. 그리고 거기 집을 짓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힘들게 건축 자재들을 인부를 동원해서 짊어지고 높은 산으로 올라갑니다. 그 높은 산에 있는 올라가서 거기에다가 여러분 집을 지으려고 하면 거기는 전부 다 석회암 바위 덩어리예요. 이스라엘 지형이 다 그래요. 석회암 바위 덩어리에다가 여러분 기초를 놓으려고 해보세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지금처럼 무슨 포크레인 있는 것도 아니고 굴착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거기다가 여러분 집을 지으려고 하면 힘듭니다. 자재를 가지고 올라가는 거 힘듭니다. 많은 인부들이 필요하죠. 건축하는데 많은 여러분 이 비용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디에다가 집을 짓겠어요? 밑에 그냥 편안한데 이 평지에 여기 집을 짓겠어요? 아니면 힘들게 저 비용도 많이 들고 고생하는 저 높은 언덕 위에다가 집을 짓겠습니까?
근데 어리석은 사람은요, 지금 당장에 이 계산을 하죠. 아, 돈이 절약이 되고 이익이다. 또 편하게 집을 지을 수 있다. 고생 안 해도 된다. 그래서 여기다가 집을 짓는 겁니다. 모래 위에다가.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은 비가 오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면 그 집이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계산할 줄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분별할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지각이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높은 언덕 위에 집을 짓는 사람들은 어리석은 사람일까요? 그 사람이 진짜 지혜로운 사람이고 분별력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집을 지을 때는 너무나 수고롭고 너무나 힘들고 애를 써야 되고 대가 지불도 많이 필요하죠. 그렇지만 결정적으로 비가 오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면 그때 누가 지혜로운 사람이고 누가 어리석은 사람인지 그날에 판단이 되어지는 거라는 것이죠. 여러분, 비는 뭐고 여러분 창수는 뭐고 바람은 뭘까요? 여기서 그냥 비라 돼 있지만 원문의 성경을 살펴보면 큰 비 이렇게 돼 있어요. 큰 비. 그냥 비 내리는 게 아닙니다. 바람도요, 그냥 바람 부는 게 아니고 미친 바람, 광풍이라 돼 있어요. 광풍. 원문에 보면 큰 비와 광풍이 불립니다. 창수는 뭐예요? 창수는 물이 범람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 날이 딱 닥쳐오니까 여지없이 모래 위에 집을 지은 그 집은요, 그냥 다 휩쓸려 써내려가 버리고 말고 바람에 깨어지고 마는 거예요. 어리석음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날에. 여러분, 비와 창수와 바람이 뜻하는 것은 우리 인생 가운데 겪게 되는 작은 삶의 고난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신체적인 질병이나 직장에서의 실직이나 내면에 낙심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여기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일례로 어떤 사람이 열심히 신앙생활을 평사에, 평사에, 평소에 잘 하다가 갑작스러운 고난이 닥치고 시험을 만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됐죠? 그 기초가 튼튼하면 괜찮은데 그 기초가 말씀 위에 튼튼히 세워져 있지 않는 사람은 이런 고난을 만났을 때에 쉽게 낙담하는 경우를 봅니다. 쉽게 낙담하고 무너지는 경우를 봐요. 하나님이 계시면 어떻게 나에게 이런 아픔을 줄 수 있지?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 신앙의 토대가 말씀이라는 반석 위에다가 세우지 않고 모래처럼 무너지기 쉬운 곳 위에다가 그 신앙의 토대를 세웠기 때문에 그와 같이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교회 다니고 있는데 어떤 성도들 보면 그런 사람이 있잖아요. 작은 일들에도 굉장히 힘들어하고 벅차하고 못 견뎌하고 어려워하고 못 살겠다 하고, 예수 믿는 사람이 그런 이야기를 쉽게 쉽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내 삶은 이럴까? 왜 이 모양일까? 왜 안 될까? 너무 힘들다, 지친다, 상처받는다, 아프다, 힘들다. 이런 이야기들이요, 예수 믿는 사람들 속에 참 많아요. 왜 그렇습니까? 그 신앙의 기초가 말씀이란 반석 위에 세워져 있지 않으니까 이런 작은 고난 앞에서도 쉽게 불평하고 원망하고 넘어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믿음이 반석 위에 세워진 사람은요, 큰 시련이 와보세요. 이거보다 훨씬 더 큰 시련이 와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다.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고 우리에게, 나에게 자기 아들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나를 위하여 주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이런 고난을 허락하실 때는 나에게 이것이 유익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고난을 허락하셨겠지. 이 고난을 통과하면 정금같이 나오리라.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참 신앙이에요. 오늘 우리가 여러분 잘 살펴보세요. 여러분 자신을. 나는 어떤 사람인지. 작은 고난 앞에서도 불평하고 원망하고 한탄하고 여러분 짜증내고 힘들어하고 상처받았다고 견디기 힘들어하는 여러분 자신의 모습인지, 큰 문제를 만났어도 하나님의 그 절대적인 손길을 믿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가실 것에 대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여러분의 신앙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가가 드러나는 거예요. 모래 위에다가 집을 지으면 안 됩니다. 반석 위에다 집을 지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여러분의 신앙의 집을 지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이 견고하게 세우셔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 축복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이 비, 창수, 이 바람은요, 우리 인생에 불어닥친 이런 고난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더 본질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그것은 주님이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시는 날, 이 종말의 때에 여러분 성도들 반석 위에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신 그분 위에 믿음의 토대를 두고 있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신앙의 근간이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위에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나를 세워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주님이 오시는 때가 가까울 때, 종말의 때에 큰 환난이 오늘 성도들을 넘어뜨리려고 하고 교회를 무너지게 하려고 할 때에, 그때에도 그런 협박과 그런 환난과 그런 핍박 속에서도 자신의 신앙을 부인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신앙을 결코 부인하지 않습니다. 내가 죽는 한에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주님을 고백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 내가 순종하며 사는 삶, 그분의 백성으로 내가 그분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는 이 삶을 내가 결코 손 놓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실 때가 다 돼갑니다. 이런 때에 우리에게는 앞으로 더 많은 시련과 환난들이 교회에 불어닥치고 성도 여러분 삶에 불어닥칠 때가 된 것이죠. 그럴수록 우리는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 우리가 머물며 그분 위에 우리의 신앙의 집을 지어 나가야 하겠습니다. 요셉은 형제들에게 버림을 받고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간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 수년의 고생을 겪어야 했던 인물이죠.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 위에 그의 인생이 세워진 사람이에요. 어릴 때부터 하나님 말씀 위에 그의 인생이 세워지니까 요셉이 십칠 세의 나이에 노예로 팔려가서 이집트에서 총리가 되기까지 삼십 세에 십삼 년 세월 동안 요셉은 갖은 고난의 삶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성경을 가만히 보면 요셉이 그런 자신에게 당한 이 수많은 환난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했다는 이야기가 한마디도 없어요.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했다는 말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왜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아니까, 하나님이 좋으신 분인 줄 아니까, 하나님이 오늘 나를 사랑하시는 줄 아니까. 여러분, 요셉은요, 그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요셉을 형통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위에 나의 신앙의 집을 아름답게 짓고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통치를 받고 그분의 인도를 받으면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이 요셉을 축복하셔서 그의 삶 전체를 형통케 하여 주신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들도 말씀 위에서 말씀이 주시는 형통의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을 여러분 모두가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우리는 이런 복을 누리고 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그러면 말씀 이 반석 위에다가 나의 삶을 세우고 내 삶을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제가 몇 가지 권면을 드리면, 네 가지 권면을 드리면, 첫 번째는요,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말씀을 지금 듣고 있는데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특히 우리 이제 최근에 아이를, 어린아이들을 키우는 그런 분들, 우리 성도님들이 이제 새롭게 여러 가정에 등록하셨어요. 아이를 키울 때 말씀을 듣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여러분 정말 수고하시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 아이를 키우면서 말씀이 귀에 안 들어올지라도 아이를 데리고 본당에 와서 가급적 다음 주부터는 이곳에 앉아서 아이들이 떠들어도 괜찮아요. 그림책이라도 옆에 좀 줘서 그림이라도 그리게 하시고, 그러면서라도 예배당에 앉아서 말씀을 들으며 그 말씀 듣는 훈련부터 여러분 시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씀을 듣게 하시고, 여러분이 아이 신경 쓰느라고 말씀을 잘 못 들을 수 있어요. 괜찮아요. 집에서 편안한 시간에 주중에 다시 인터넷으로, 우리 교회 인터넷으로 말씀을 들으시면 돼요. 이 자리에 앉아서는 아이와 함께 예배 자리에 앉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훈련하는 것, 이것 자체가 여러분 하나님이 보시기에 굉장히 귀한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잘 들리지 않아도 먼저 하나님 듣는 훈련을 여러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말씀을 잘 배워야 돼요. 금년 안에도 주중에 또 주일에 성경대학이 개설될 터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잘 배우면 좋겠어요. 우리 장로님도 말씀을 배우시잖아요. 장로님 말씀을 몰라서 배우겠어요? 우리 장로님도 말씀을 배우는 거 저는 참 너무나 존경스러워요. 겸손하게 목사님의 말씀을 배울 때 때로는 제가 질문하면 성경대학에서 틀린 대답 하실 때도 있잖아요. 우리 장로님 얼마나 또 때로는 부끄러우시, 부끄러우시겠어요. 근데 그런 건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진짜예요. 우리 장로님이 그걸 배우시면서 그 자리에 앉아 계시는 것 자체가 제게 얼마나 큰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말씀을 배워야 됩니다. 나는 말씀이 많이 알아. 교만이에요. 말씀을 이미 많이 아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저도 말씀을 너무 모르는 것이 많아서 목사님들 모시고 제가 우리 교회에 부흥회 하면 제가 제일 앞자리에 앉아서 제일 귀를 쫑긋하고 제일 열심히 들어요. 목사님 설교하신 것 가고 나면 또 듣고 또 듣고 몇 번씩 제가 듣는 설교들이 많이 있습니다. 말씀을 늘 듣고 배우고 그래 힘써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말씀 위에 나의 신앙을 세울 수 있어요. 세 번째는요, 말씀을 잘 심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마음속에 심는 좋은 훈련 과정이 뭐냐면 제자반이에요. 금년에 제자반 과정에는 많은 분들이 신청하시기를 바랍니다. 금년에 제자반 과정은 제자반 셀을 따로 만들어서 오후 두 시에 셀을 따로 만들어서 제자반 셀로 식사 당번도 하고 청소도 하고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반 셀에 여러분 많이 신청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는요, 말씀을 잘 나누어야 돼요. 말씀을 잘 나누기 위해서는 소그룹이 필요하죠. 우리는 셀이라는 소그룹에서 이 말씀을 나눕니다. 금년 한 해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은, 청년들, 대학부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나누는 셀 활동을 금년에는 본격화할 것입니다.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나누어야 돼요. 말씀을 듣기만 하면 안 됩니다. 그 말씀을 내가 나눌 때 더 풍성하게 은혜가 누려지는 거예요. 우리 교회처럼 좋은 신앙 공동체가 드뭅니다. 우리 교회처럼 이렇게 셀 모임이 잘 되는 교회가, 여러분 다른 교회 한번 가보지는 마시고, <laughs> 네, 가보시랄 뻔했네. 가보지는 마시고, 제가 이미 다 아니까 우리 교회처럼 셀 모임이 잘 되고 있는 교회는 없어요. 광주에서 우리 교회가 가장 셀 모임이 잘 되는 교회입니다. 믿습니까? 진짜니까 제가. 제가 거짓말하는 거 봤어요? 진짜예요. 이 소그룹 모임 안에서 말씀을 나누세요. 말씀을 나누면서 여러분의 삶을 나누세요. 그러면 여러분 은혜가 더 풍성하게 배가 되어지는 거예요. 이런 삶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내가 나도 모르게 말씀에 스며들게 되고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말씀 그 위에 내 신앙이 하나씩 하나씩 세워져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비가 불고 오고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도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는 신앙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기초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행하는 삶은 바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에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것은 모래 위에 세운 집처럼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말씀 위에 세운 신앙은 어떤 폭풍우 속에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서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 위에 우리의 삶을 세우고자 마음에 굳은 결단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듣는데 그치지 말고 그것을 잘 실천하기 위해서 내 삶 가운데 어떻게 하면 이것을 잘 실천해서 내 신앙을 튼튼하게 반석에 지은 집처럼 세울까, 이것을 고민하면서 여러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반석 위에 여러분의 신앙이 세워진다면 어떤 어려움에도 나는 무너지지 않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 그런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여러분 삶의 일 순위로 두고 금년에는 말씀을 따라 한 걸음씩 내딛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각자에게 한번 질문해 봅시다. 나는 정말 말씀 위에 내 삶을 세우고 있는가?
내 신앙의 기초는 무엇인가? 여러분 신앙의 기초는 무엇입니까? 이 질문에 진지하게 답해 보십시오. 우리의 삶을 말씀으로 새롭게 세우는 결단을 내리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우리를 살리는 능력입니다. 이 말씀 안에 흔들림 없는 신앙의 집을 세우는 지혜로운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심으로 그 말씀 안에서 예수님을 우리가 알게 되고 예수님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모셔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 안에 우리가 날마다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위에다가 우리의 신앙의 집을 아름답게 짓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우리의 마음 심중에 새기고 심고 그 말씀을 우리가 또 함께 나눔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 위에 우리의 삶을 든든하게 세워나갈 수 있도록 비와 창수와 바람이 불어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신앙의 삶을 세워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